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교 학점제를 시행하게 되면서 이제 대입이 많이 바뀔 거거든요. 입시 설명회를 들으러 갑니다. 그래서 이번에 중학교를 마치고 고등학교 가는 학생들에게도 굉장히 유익한 정보일 거고, 앞으로 대입을 준비하는 우리 중등생에게 아주 좋은 정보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국제 컨벤션 센터에 갑니다. 가볼까요?
Everything, of course. Yeah. I've not been to Barcelona or Sevilla. It's one place I wish I'd gone to. Is it good? Is it nice?
그래서 국제 컨벤션 센터는 예전에 제가 해양대학교 강의를 하고 대학생들과 대학원생들이 발표했던 무대기도 한데요. 굉장히 큰 컨벤션 센터예요. 보통 벡스코에서 대부분 진행을 하는데 저기 동구 쪽에서 어떤 과목을 잘 선택해야 대입에 도움이 되는지 그런 좀 전략적인 것도 듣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고를 진학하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특목고나 이제 자사고 쪽으로 하는 것이 유리한지, 물론 어떤 학교를 가던 상위권에 가야 한다라는 전제는 있는 거겠지만 영어도 준비를 하면 좋을지 그런 것 때문에 오늘 직접 가게 되었습니다. 협성마리나, 하늘 너무 예쁘죠? 네, 오늘 교육 열심히 듣겠습니다. 오늘 조금 일찍 도착해서 여기 경관이 너무 예뻐서 한번 볼게요. 저기 북항대교 보이죠? 북항대교 보이시고 저기 배가 보이는데 이 선박이 일본으로 가는 배입니다. 그래서 펜스타라고 하네요. 네, 펜스타도 있고 바다 너무 예쁩니다.